안녕하십니까, 명리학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윤석렬 대통령의 이 사주를 다시 한번 어, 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자꾸 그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탄핵을 당하고 계속 나한테 뭐 맞지도 않을 텐데 뭐 왜 맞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저는 이제 오로지 사주팔자에 나오는 그대로만 말씀드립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제가 이 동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또 제가 예언까지 했잖아요. 월운을 따져가면서 만약에 이것이 안 맞으면 내 채널을 폭파하겠다까지 내가 그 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못 믿고 이렇게 자꾸 그 윤석열 대통령이 요새 뭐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고 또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그 많이 그 호응을 하고 지지를 해주니까, 아, 그 아마 그 좌파 쪽에서 그 조금 위기감을 느꼈는지 좀 이렇게 좀 시비를 좀 많이 걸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확실하게 뭐 사주가, 어? 사주대로 나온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명리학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더 이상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예, 먼저도 얘기했듯이만 육십 년 십이월 십팔일 이것은요. 자, 여기 보면 제가 이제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빼놨고, 시간을 모른다고 해서 못 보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어, 제가 이제 어떻게, 어, 확실하게 말씀드리냐면, 일반적으로 자, 사주팔자에 어떻게 나와 있냐에 따라서 본인이 잘 살고 못 산다고 그래요. 근데 그거는 아니에요. 제가 아마 뭐 굉장히 한 몇백 개 정도의 그 사주풀이를 거의 뭐 한 육칠백 개 정도? 그 전에 그 제가 이 그 사주를 보면서 쉬어봤는데, 그때 당시 육백삼십칠 개인가 아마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안 셌는데, 제가 거기서 결론적으로 내린 건요 뭐냐면, 여기에 보면 자, 윤석열 대통령이 경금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했으면 쇳덩어리라고 그러죠. 쇳덩어리. 자, 그러면 여기 이 금은 사람이 좀 묵직하죠? 네? 웬만해서 쓰러지지 않습니다. 움직이지도 않아요. 남의 말도 조금 이상하다 그러면 믿지를 않아요. 그리고 아 그래도 말이 좀 믿을만한데 어딘가 모르게 좀 그러면서도 의심이 가. 그러면 확인을 하죠. 그러고 나서 자기 스스로 확인을 한 다음에 믿고 안 믿고를 판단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 경금은 고집이 너무 세서 자기 말이 맞다 라고 하면 계속 밀고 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두려움이라는 게 없어요. 네? 그 강한 쇳덩어리가 무슨 두려움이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 사주팔자를 어떻게 판단을 하시면 되냐면, 자, 우리가 육십 년 육십갑자라고 있어요. 육십 년 인생을 다 다시 돌아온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십오 년에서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을 잡습니다. 그러면 넉넉히 이십 년을 잡는다고 치더라도, 치더라도, 자, 요 시기가, 예? 요 시기가 이십 살까지예요. 이십 살까지. 그 다음에 요 시기는 사십 살까지. 그리고 요 시기는 육십 살까지. 그리고 다시 돌아온다고 해서 경자로 본다는 거예요. 경자로. 경자에. 그러면 요게 이제 경자로 보는데, 요것이 이제 사시간을 따지면 경자라고 나오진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을 모르지만 만약에 기묘다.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팔십 살까지 산다는 얘기예요. 팔십 살까지. 그러면 자, 이십 살까지, 이십 살까지는 경자라는 운을 가지고 글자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 내가 경금과 경금, 즉 쇠와 쇠를 만나잖아요. 쇠와 쇠를 만나는 거니까 강하죠. 성격이 더 자기 고집도 더 강해지고 남의 말도 제대로 잘 안 듣고, 왜? 그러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의리가 있잖아요. 경금은 의리입니다. 예? 그래서 요 시기에, 요 시기에 아마 그 뭐, 그 이철우 뭐, 그 저 교수인가요? 그분하고 뭐 오십 몇 년은 뭐 친구라 그러잖아요.
그분이 그 뭐 저 거의 뭐 좀 뭐야 그 건강이 안 좋아서 건강이 안 좋아서 그 개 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 학교 같이 등교를 할 때 막 업고도 가고 그랬다잖아요. 아마 그런 것이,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요것은 자수잖아요. 자수. 경금과 자수를 연결시키게 되면 금생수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어떤 것이냐? 요거는 상관의 성분이에요. 상관. 상관의 성분은 활동성이 굉장히 강하다. 물론 말도 많습니다. 원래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렸을 때부터도 그 이렇게 마, 말씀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 여기에 보시면 요 스무 살까지는 요런 성격을, 성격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운에 여기를 보면 뭐 운에 내가 몸이 아 저기 저 뭐야 사주가 강하고 약하고 금생수하면 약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여기서 토생금하면은 금이 강하잖아요. <clears throat> 금이 강하면서 여기서 토생금하고 토생금하고 금이니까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금생수 해주니까는 상관의 힘이 강하게 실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강한 사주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아니에요. 강한 사주는 맞는데, 강한 사주는 맞는데, 강한 사주를 저는 강약을 보는 거는 어떤 것을 보냐면 여기에 일간, 일주를 보는 겁니다. 일주. 일주라는 것은 천간과 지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일주 두 개를. 그러면 이 천간과 일주가 상생이 됐을 때 이거는 강한 사주로 가야 돼요. 여기에 무토도 있고 경금도 있지만 이거는 지나간 세월이에요. 지나간 사-, 세월이기 때문에 이십 세까지의 힘은 경금을 보태줬어요. 근데 이십한 살, 스물한 살서부터 사십 세까지는 토생금 강한 사주입니다. 도와줬어요. 이때도. 근데 도와줬고 강해졌지만 이 사주 자체가 이렇게 이제 지나 강한 사주는, 정확하게 강한 사주는 일주가 서로 상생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서 일간이 지지해서 일간을 도와주는 거. 이거는 토생금이잖아요. 그러면 이 토라는 것은 흙이잖아요. 흙. 흙이 금을 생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여기도 토생금이잖아요. 이 토생금인데 여기도 금이고 이거는 도와줘도 그렇게 강한 사주로 보지 않습니다. 일주에서만 상생을 해야 이것을 평생 강한 사주로 가는 거예요. 평생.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여기서 토가 아니고 화가 있다라고 하면 화극금이잖아요. 그러면 극하니까 내 기운을 화가 뺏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뺏어가진 않더라도 꼼짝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토생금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불이 앉아있다라면 이 사주는 약한 사주가 됩니다. 약한 사주가. 네? 화, 극, 금이잖아요. 화가 불을 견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화극금을 할 때 화는 십성으로 따지면 편관, 정관, 요것은 천간, 편관은, 편관 같은 경우는 나를 견제를 하고 있으니까 쉽게 얘기해서 법으로다가 나를 통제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꼼짝 못하게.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경금이 나쁜 마음을 먹고 내가 사람한테 뭐, 어? 뭐 해코지를 하겠다. 쉽게 얘기해서 뭐 도둑질을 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도, 마음속에 갖고 있어도 천간과 정관을 만나면 그거를 실행을 못합니다. 왜? 나는 한번 도둑질이라도 하고 싶은데 어, 여기, 여기 편관, 정관 쉽게 얘기해서 나를 견제해 주는 거니까, 화가, 화 그 금이잖아요. 극하는 거니까 얘가 나를 꼼짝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얘가 무서워서 경금은 도둑질을 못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편관이 있으면 경금은 함부로 행동을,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원리 원칙대로 법과 법에 따라, 예? 법을 지켜가면서 행동을 하는 것이 바로 경금이에요. 정관과 편관이 있을 때는. 근데 만약에 이것이 없다고 하면 도둑질을 합니다. 왜? 자기를 견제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해요. 그래서 일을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편관과 정관은 나, 내 이 경금 밑에 있든가, 예? 내가 대운이나 연운에서 들어왔을 때는 그 행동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자, 그러면은, 이거 좀 지우, 예, 지저분하니까 좀 지울게요. 자, 요까지 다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윤석렬 대통령이 그 말을 조금 그 실수를 좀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한다라고 할까요? 어쨌든 조금 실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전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인 사주를 봤을 때는 이 상관의 힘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상관의 힘. 그런데다가 토생금이니까 금이 금생수에서 상관의 힘을 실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오버할 수가 있어요. 너무 강한 힘을 갖다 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것은 내 사주팔자에 여기 뭐 이게 만약 이게 만약에 돈이다. 돈이다. 어 그럼 난 내 사주팔자에 돈이 있네? 절대 아닙니다. 이 사주팔자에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거는 내가 살아가는 과정에 이런 성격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런 성격으로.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이 사주에 돈이 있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정재 성분이라고 해요. 정재. 자, 여기는 편재라고 해요. 자, 이것도 돈이고 이것도 돈이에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십 대에서 사십 세까지, 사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예? 요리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돈이라는 글자가 있으면. 그런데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어느 사람이 가든 저뿐이 아니라 다른 분의, 물론 이제 사주하는 풀이는 틀려요. 다른 분하고 저하고는. 근데 내가 뭐 그분보다 낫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나는 내가 배워온 방식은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풀어드리는 건데, 모든 분들이 사주팔자에 돈이 있다라면 어? 돈 좀 갖고 살겠네. 돈이 들어왔네. 팔자에 돈이 있어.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럼 뭐냐? 여기 팔자에 돈이 들어왔는데 뭐냐? 이것은 편재성은 굉장히 일 처리를 잘하는 성격이에요. 예? 뭐든지 일 처리를 깔끔하게 잘합니다. 그리고 관리를 잘해요. 이런 성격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딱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잖아요. 예? 그리고 정재 성분은 뭐냐? 신중하고 꼼꼼하고 검소하고 요런 성격으로 요 시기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돈하고는 전혀, 돈이 들어오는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이십 년, 사십 년, 육십 년을 요거를 제가 세월 따라가면서 나이를 먹어가면서 성격이 변한다. 조금씩. 요 시기에는 돈에 대해 관련된 예를 들어서 일을 좀 심하게 얘기하면 편재 성분은 자기의 몸을 좀 많이 혹사를 시킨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공장의 오너 사장이라고 한다면 이분은 직원들이 많으면서도 직원들이 하는 일을 못 믿는다기보다는 직원들하고 자기하고 같이 일을 하는 성격이에요. 사무실에 가서 가만히 앉아서 사장 노릇이나 하고 이러는 건 아니에요. 성격 자체가 그래요. 누구든지 자기 사주를 안다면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내가 몸을 혹사를 시키고 열심히 일을 한 그 시기가 언제였는가라고는 편재 성분이 있다라고 하면 편재 성분이 있는데 어, 내가 이때 그렇게 고생을 했구나. 내가, 내가 스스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구나. 내 몸을 혹사시켰네? 이게 누구든지 다 나와요. 그리고 정재 성분이 오면 아, 내가 이때 돈을, 응? 돈을 많이 벌고 못 벌고를 떠나서 굉장히 내가 겸손하게 살았구나. 응? 예를 들어서 어? 뭐, 응? 매일매일 어? 내가 쓴 거로 갖다가 적어놓는다든가, 어? 가계부로 적는다든가 뭐 이런 저거를 많이 했겠죠. 그런 거를 보면 본인들이 사주를 안다면 내가 시기별로 아, 이걸 맞아, 이런 식으로 살았어. 어? 이것이 본인들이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만 얘기하고요. 오늘은 중요한 얘기는 뭐냐? 제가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사주를 풀었을 때, 다, 어, 사주를 풀고 이재명 씨하고 같이 놓고 풀고 두 번을 풀었을 때 제가 분명히 단언을 했습니다. 지금에 와서 뭐 지지율이 올라간다고 해서 아, 이거 뭐 좋아지겠네? 좋다라고 얘기하네? 그거는 아니죠. 제 영상을 보시면 애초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씨를 어, 이재명 대표하고 비교 두, 두 분을 놓고 사주풀이를 하기 전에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사주풀이를 먼저 했습니다. 그 탄핵을 당한 후에. 그런데 제가 탄핵은 안 당한다기보다는 여기 사주팔자를 보니까 어? 이십칠 년도에 끝나잖아요. 대선이. 대선이 이제 그때 있고 이십칠 년이 사월인가 오월달에 끝나잖아요. 그런데 연임을 하겠는데요?
연임을 한다라고 했어요. 탄핵이 그러니까 안 나간다는 얘기죠. 자, 대운에서 오십육 세, 육십육 세까지 목화 불이 들어옵니다. 불. 사주팔자에서 겨울사주로 태어났기 때문에 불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우리. 예? 그리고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은 대운에서 목화의 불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도 이 경금이 화를 만나서 경금이 화를 만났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나쁜 짓은 못합니다. 원리 원칙대로 살아가는 이때 화극금에서 정관의 성분을 만난다. 정관. 정직하게 살아. 어떠한 뭐, 어? 뭐 꼼수를 부리지도 않고, 예? 뭐 음모 같은 거, 술수 같은 거 절대 쓰지 않고, 운에서 정관이 들어왔다는 것은 정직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직한 것보다도 더 좋은 건 불이 들어와서 여기에 이 사주의 흐름을 좋게 해준다. 얼은 거를 녹여주니까, 예? 돌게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쁜 게 없죠. 그리고 자, 이십, 내가 이십칠 년도까지 연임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은 여기 연운을 보시면, 자, 올해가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이 그 임기가 끝나잖아요. 여기에서 연운을 보게 되면 목화, 불이죠. 화, 화, 불이죠. 정화, 불이죠. 미토도 불이에요. 예? 정을기라는 게 있어요. 정을기. 정을기. 예. 정을기. 이 여기까지 다 불이라는 얘기예요. 불, 불, 불이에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이 불이 항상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쁜 짓을 못합니다. 정직하게 살아요. 거짓말도 하면 안 돼요. 이 시기에 못해요. 불이 경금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올바른 성격과 올바르고 정확한 얘기만 합니다. 남한테 이간질을 하고 사기치고 어떤 음모수술을 꾸미고 이런 분은 절대 아니에요. 하고 싶어도 못해요. 불이 들어와, 불이 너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너무. 그래서 절대로 탄핵은 되지 않는다. 아마 이십칠 년도까지 불이 강하게 들어오는 걸 봐서 임기를 마치면서도 국민들에게 박수를 받으면서 퇴임하지 않으실까 강하게 제가 주장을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하나도 맞지 않으면 저는 내 채널을 폭파시킨다고 했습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아마 이 사주팔자가 맞을 겁니다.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백 퍼센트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안 맞으면 폭파시킬게요. 단 일 퍼센트도 고민하지 않고 바로 폭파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재명 측의 좌파분들은 좀 기분이 뭐 언짢게 생각하고, 아니 저거 뭐 저거 다 필요 없어, 어? 저거 다 거짓말이야, 못 믿어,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할 수 없고, 어쨌든 저는 사주팔자 나온 대로 예언도 해드렸고 약속도 분명히 지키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더 이상 아, 윤석렬 대통령에 대한 동영상을 그 이제 이렇게 저렇게 자꾸만 뭐 시끄러운 소리가 나오는데요. 예, 그런 거에 이제 관계없이 올바르게 사주풀이를 해드렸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예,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